안녕하세요, 윤커브입니다. 제가 오늘 새로운 제품을 발견하고 하나 구매했어요. 제품을 보시면 이 제품은 오토바이 카플레이 제품입니다. 제가 이 제품을 구매한 이유는 제가 평소 라이딩을 할 때 폰을 고정하기도 빼기도 귀찮고 혹시나 비가 오고 이럴 경우, 뭐 비가 오는 경우에 운행하는 경우는 잘 없긴 한데 그래도 타다 보면 한 번씩 비가 올 때가 있더라고요. 그래서 이걸 보고 간편하겠다 싶어서 구매를 해보았습니다. 제가 일단은 구성품을 미리 열어봤는데 보시면 이렇게 모니터가 있습니다. 오 인치짜리 모니터예요. 이게 또 방수 기능이 된다고 하더라고요. 뭐 세차장에서 물을 뿌려도 되는 정도라고 일단 봤습니다. 근데 제가 해보진 않아서 확실하진 않고요. 그래도 휴대폰이 물에 젖는 경우보단 나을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. 이거 보시면 요거는 이제 거치대인 것 같아요. 요거는 중앙에 들어간 거치대인 것 같고, 그리고 요게 보시면 요걸로 백미러 쪽에 고정하는 브라켓인 것 같습니다. 그리고 요거는 이제 바 같은데 U자형으로 꽂아서 고정하는 것 같아요. 저는 오늘 이걸로 고정할 것 같아요. 제가 지금 백미러가 없는 상태이기 때문에 이걸로 고정을 할 것 같고, 또 이 선을 보시면 여기 카플레이에 꽂고 유에스비 선을 이용해서 휴대폰에 꽂으면 연결이 되는 것 같고요. 근데 저는 무선 버전으로 사서 그냥 블루투스랑 와이파이만 켜도 연결이 됩니다. 그리고 마지막으로 선 연결하는 단자입니다. 자, 이렇게 간편하게 유에스비 포트가 있고요. 그냥 유에스비 꽂기만 하면은 바로 전원이 들어옵니다. 그리고 한 가지는 이렇게 그냥 배선으로 바로 연결하는 게 있어요. 저는 오늘 배선으로 바로 연결하는 이걸 도전해 볼 생각입니다. 자, 일단 이게 작동이 되는지 제가 한번 작동을 시켜봤는데 잘 되더라고요. 자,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. 여기 보면 홈에 맞춰서 이걸 그냥 꽂아 주신 뒤 이렇게 돌려주시면 돼요. 근데 여기 보시면 여기 방수가 될 수 있게 고무 링이 또 있어요. 이런 거 보면 뭐 나쁘지 않은 것 같습니다. 자, 일단 연결을 한번 해보겠습니다. 이렇게 연결해서 이걸 잠궈주고 유에스비를 꽂아주면 어, 저는 미리 연결을 해놔서 이렇게 카플레이로 바로 넘겨, 넘어오는데 그래도 로딩 시간은 그렇게 빠르진 않은 것 같네요. 그래도 여기 보시면 이제 음악, 자, 이렇게 음악도 잘 재생이 되고요. 그리고 내비, 자, 이렇게 보시면 내비도 작동을 잘하고 있어요. 아, 근데 뭐 생각보다는 괜찮은 것 같아요. 일단 장착을 한번 해보겠습니다. 자, 보시면 이제 이렇게 꽂아놨습니다. 저는 이거 꽂을 때 여기 U자를 놓고 이걸 놓고 이렇게 잠궈줍니다. 자, 일단 내비를 이렇게 설치를 했습니다. 음, 생각보다 나쁘지 않은 것 같아요. 설치를 하고 이제 저는 여기 이 선을 여기 백미러 안으로 넣어서 이렇게 키박스 안으로, 키박스에 연결할 겁니다. 자, 그러면 일단 이거를 풀어줘야 되는데 이 커버를 한번 까볼게요. 이걸 조금 들어서 이쪽에 홈이 있고 이쪽에 홈이 있고 위쪽에 홈이 있는 걸로 알아요. 그래서 위쪽, 이쪽을 살짝 뺀 다음에 이쪽으로 들어주겠습니다. 자, 자, 이렇게 분해를 했고, 다음은 제가 원래는 요것만 빼서 작업을 하려고 했는데 공간이 안 나와요. 그래서 일단 전체적으로 카울을 다 분리해야 될 것 같습니다.
음, 벌써 이러면 힘든데. 벌써 야마가 났는데? 와, 이걸 어떻게 해야 되냐. 제가 카울을 다 분해하고 작업을 하려고 했는데 여기가 야마가 났어요. 큰일 났는데? 그래서 지금 카울을 다 벗길 수가 없어서 일단 그냥 킥박스 이쪽을 잘랐거든요. 여기 보이는 갈색 선이 플러스 선인 것 같고, 잘 안 보이시는데 갈색, 갈색 한 줄 되어 있는 게 플러스 단자인 것 같습니다. 일단 이쪽에 전선을 연결하면 될 것 같은데, 일단 요건 요렇게 놔두고 일단 선을 먼저 넣어 볼게요. 자, 일단 선 빼기가 너무 힘들어 가지고 헤드라이트를 탈거했어요. 탈거하고 좀 더 수월하게 진행해 보겠습니다. 마감 정리를 꺼줘 필요하니까 조금만 더 집어넣자.
자, 일단 선을 백미러를 통해서 이렇게 빼냈습니다. 이렇게 빼냈고, 제가 하는 와중에 여기 릴레이 요게 여기 뒷부분이 부서졌어요. 그래서 일단 요거는 제가 가지고 있는 케이블 타이로 고정을 해보겠습니다.